재미있게 효과적으로 그림 그리는 방법. 오늘의 주제, 삼삼하게 그리기. 삼, 삼, 삼. 세 가지의 재료와 세 가지의 톤으로만 그리는 방법. 세 개의 재료, 파스텔, 목탄, black and white charcoal, 지우개. 소프트 파스텔로 어두운 톤을 표현하고 중간 톤은 gray paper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부분은 하얀색 목탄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Gray paper를 준비합니다. 소프트 파스텔을 이용해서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어느, 어디까지 그릴 건지를 대강 한 요 정도쯤에 얼굴이 오게끔 그리겠습니다. 가장 큰 대충의 라인을 잡고 시작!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을 중간 정도로 잡고 그 다음에 각도를 잽니다. 눈 끝과 코 이쪽 라인의 각도를 그대로 옮겨옵니다. 그러면 끝을 만들 수가 있겠죠. Proportion, 이쪽도 마찬가지, 눈 끝과 이쪽 한 이 정도 삼각형을 만들고 밑에 있는 어두운 부분을 표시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쪽 라인과 이쪽 라인을 각도를 잽니다. 한 이 정도 될까요? 끝은 여기에요. 이쪽 라인과 이쪽 라인의 각도를 잽니다. 한 이 정도 되겠죠? 처음부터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어두운 dark tone은 파스텔로 반 정도가 어둡습니다. 눈은 이쪽 부위가 쏙 들어가 있죠? 이쪽 반대 방향으로 안쪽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소켓, 눈 소켓 그대로 이 정도가 되겠죠? 이쪽 부분, 이쪽 부분 한 번 더, 이쪽 부분, 이쪽 부분.
배경도 항상 같이 생각해 주셔야 돼요. 항상 아티스트적으로. 다가 마크 남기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끝! 설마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다음 두 번째 단계, 라이트 톤을 입혀보겠습니다. 이 부분, 이쪽이요. 목부터 한 요 정도까지만. 두 번째, 그쪽 부분이 이쪽 부분이 튀어나왔죠? 두 번째 과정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부터 디벨롭 하시면 돼요. 선을 쓰지 않고 면을 이용하기 위해 파스텔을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또 강한 선이 될 수가 있어요. 다음 단계, 지우개. 이쪽 중간 부분을 지우개로 지워줘서 미드톤을 남기는 거죠. 지우개를 마치 연필처럼 펜처럼 쓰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굳이 이거를 다 표현 안 해도 돼요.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어, 나의 반려 비너스다. 제가 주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습니다. 이쪽 부위 저는 굳이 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그럼 놔두세요. 어느 정도의 한 라인만, 이 정도? 좋았어! 됐다 싶죠? 말은 그렇지. 그 다음은 아티스트적으로 백그라운드 사용하기.
이런 과정을 조금씩 조금씩 add해 나가는데 빨리 하고 싶으면 아까 그 중간에서 끝나셔도 돼요. 나오고 있습니까? 부드럽게 팬싱 터치, 무심한 듯 툭툭, 언제나 재밌게, 남들과 다르게 난 그렇게 하겠다. 그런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사실 이거 스펀지 하나로도 다 그릴 수 있어요. 어느 정도 마무리를 짓고 싶다. 몇 개 정도만? 너무 또 많이 하면 재미없어요. 뭐 완성 작품을 만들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반복을 계속 하셔서. 지우개가 되게 재밌는 녀석이에요. 은근히 재밌다고. 제가 이걸 열중하다 보면 말이 없어져요. <laughs> 파이널 터치갑니다. 우! 자, 그만하라는 신호인가 보네. 여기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굵게 뭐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지. Backdrop 다 떨어지고 난리 났어. 자, 오늘 재밌게 삼삼하게, 오늘은 조금 시간이 더 걸렸어요. 십오 분 정도. 삼삼하게 그리는 painterly 드로잉이었습니다. 그럼 사인을 하겠습니다.